안녕하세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대표 김정민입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신가요? 자, 지금 세계보건기구에서 전 세계적으로 전염병이 유행할 수 있다, 팬데믹이 선포된 지금 상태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평소와는 다른 일상들을 겪고 계실 건데요. 저부터도 밖에 외출할 때는 또는 수업할 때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그리고 또 저희 스튜디오도 또 이제 방역기까지 동원하면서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지금 유행하고 있는 이 질병 빨리 종식시키고자 아마 여러분들도 각자 개인 건강관리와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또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자발적으로 아마 여러 가지 지침들을 지키면서 생활을 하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 체육시설, 뭐 헬스클럽, 피트니스클럽, 또는 이제 필라테스, 요가, 그리고 이제 제가 운영하고 제가 또 지도하고 있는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까지 체육시설에 대한 어떤 정부의 또 지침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수가 좀 이용을 하기 때문에 어떤 이런 지금 질병 사태에 있어서 조금 이제 우려스러운 영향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이제 방문자 체온을 체크하고 손을 소독하고, 그리고 또 지도하는 선생님들이나 또 회원님들이 이제 마스크를 착용하고 운동을 해야 된다. 이런 또 지침이 내려왔어요. 저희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1대1 개인 트레이닝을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일반 회원님이 없어요. 그래서 다수가 이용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한 분 한 분 이렇게 와서 이제 수업을 받으실 때 혹시나 모를 그런 사태에 대비해서 정부에서 이제 전달된 그런 지침을 최대한 그 이상으로 이제 지키고 무언가 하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한 과정에서 내려온 지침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이제 방문하는 회원님들의 어떤 체온을 체크해서 장부에 기입을 해놔라. 성명, 이름, 그리고 몇 날 몇 시, 체온. 그러니까 운동을 하러 오시는 분들, 저희는 스튜디오니까 이제 레슨을 받으러 오시는 회원님들 입장하실 때 이제 체온 체크하고 손 소독하고, 그리고 레슨은 이제 마스크를 쓰고, 이런 어떤 정부 지침을 따르고 있습니다. 자, 이 정부의 지침, 또 어떻게 보면 좀 너무 까다롭게 생각하고 또 체육계 쪽에 왜 이러냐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뭐 이게 좋은 거다, 이게 뭐 옳지 못하다, 불합리하다, 이런 거를 이야기하기 전에 지금 이제 전 세계적으로 질병이 유행하고 지금 현재 저희 나라는 확진자 수가 이제 줄고 있지만 해외 같은 경우는 오히려 더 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어떤 세계적이나 국내 어떤 이제 현실을 봤을 때 이런 작은 부분들의 어떤 참여가 이 질병을 극복하고 이겨내는데 도움이 된다는 얘기죠. 이런 것을 두고 아, 그냥 뭐 대충 해도 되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이런 분들 때문에 이런 <laughs> 사태가 더 오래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또 체온계를 구입하려고 하다 보니까 뭐 우리 어렸을 때 쓰던 체온계 있잖아요. 이렇게 겨드랑이에다가 이렇게 놓고 이제 이렇게 보고, 또는 이제 귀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이제 체온 재는 체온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비접촉식 체온계라고 해서 적외선을 쏴서 근접한 거리에서 이제 온도를 측정하는 체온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정부에서 지침이 내려오기 전에 한번 이제 구입할까 하고 한번 찾아봤을 때 그 금액들, 제품들, 그래서 지침이 내려오고 이제 구입하려고 제가 알아봤더니 금액이 뭐 2배, 3배, 많게는 4배까지 지금 올라가 있고, 또는 이제 품절 사태, 그리고 또 해외 배송 같은 경우는 뭐 2주 이상 소요가 되기 때문에 그래도 간신히 또 찾아서 기존의 판매 가격보다는 좀 올라가 있었어요, 금액이. 그래도 이제 결제함이 이제 당일에 좀 이제 배송 출발이 가능하고, 그래서 그런 제품을 또 이제 구입을 했습니다. 바로 요 놈이에요. 뭐 제가 이 회사랑 무슨 관련이 있거나 광고를 해드리려는 목적은 아닙니다. 대신에 비접촉식 이제 적외선 체온계가 무엇이다. 또 저희 스튜디오에서 이제 회원님들께 이제 사용을 하고, 저 역시도 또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안정성, 그리고 정확도, 그리고 어떤 식으로 이제 작동이 되는가, 이마형 비접촉식 적외선 체온계. 뭐 이제 비용적인 부분이나 빨리 구할 수 있는 부분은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뭐 겨드랑이에다 넣고 이렇게 재서 이렇게 보는 거, 그리고 또 귀에다가 이렇게 넣는 거. 근데 지금 유행하고 있는 이 질병 자체가 어떤 그 비말, 땀이라든지 침, 이런 부분들에 의해서 감염될 수 있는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은 접촉이라는 부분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겨드랑이에, 누군가의 겨드랑이에 넣었던 걸 또 누군가의 겨드랑이에, 누군가의 귀에 넣었던 걸 또 누군가의 귀에 소독을 해서 이제 감염을 막을 수 있고 위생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접촉되는 것보다는 비접촉이 좋겠다라는 판단을 해서 제가 구입한 제품입니다. 기존에 알아봤을 때보다 지금 가격이 현저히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구입을 했고요. 이 제품 한번 개봉을 하고 한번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비접촉식 다기능 체온계. 포장 상태가 되게 양호합니다. 그리고 개봉 시 교환 및 환불 불가합니다. 이렇게 봉인이 되어 있어요. 제조 일자는 2020년 3월 18일. 제조는 된 지 얼마 안 된 제품이네요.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케이스와 본체, 그리고 설명서, 사용 설명서, 사용 설명서를 숙지해서 사용해야 되겠죠. 이거는 이제 휴대용 케이스 같습니다. 휴대용 케이스, 그리고 본체. 이 부분에서 이제 적외선이 나와서 열을 체크하는, 배터리가 들어 있습니다. 바로 키면 될 것 같은데. 바로 켜졌고요. 여기 보면 이제 사람 머리 모양의 아이콘이 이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ON을 누르면 한번 제 손바닥에 해볼게요. 원래 이마에다 하는 건데 36.2도. 구입하기 전에 봤더니 20초 정도 사용하지 않고 있으면은 전원이 저절로 꺼져서 절전 기능을 갖추고 있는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회원님들 체온 체크 36.2도. 이건 이제 이마에다 또 테스트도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자, 요렇게 이제 휴대용 케이스까지 돼 있네요. 좋네요. 뭐 스튜디오에는 그냥 이렇게 배치를 해 놓을 거니까 휴대용 케이스에 뭐 큰 의미는 없겠지만 크기가 일단은 되게 작습니다. 제가 구입한 제품은 크기가 매우 작고요. 이렇게 총처럼 생긴 것도 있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주의하실 게 비접촉식 체온계입니다. 사람에게 사용하는. 그런데 뭐 이제 동물 애완견용이라든지 또는 이제 공업용이 있어요. 또는 이제 불판, 고기 불판 체크하고, 또는 이제 공장에 뭐 엔진이 뜨거워졌나 그런 거. 그건 이제 그 적외선의 강도 같은 게 사람에게 하면은 이제 실명까지 할 수 있는 어떤 위험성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구입하실 때 사람에게 쓰는 건지 구입 구입하실 때 잘 구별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개봉을 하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제 이마에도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매우 참 편리한 어떤 체온계, 특히 이제 접촉을 하지 않는다는 게 누군가에 이렇게 진짜 이마나 이런데 접촉을 했다가 소독을 하지만 또 누군가에게 될 때 이것을 당하는, 운동을 하러 오신 회원님이 운동을 하러 왔는데 이렇게 남에게 계속 됐던 걸 본인한테 대면 조금 찝찝해 하실 수 있죠. 그리고 실제로 접촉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위험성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비접촉식, 지금 이제 절전 상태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온을 누르면 전원이 들어오고 36.8도, 36.8도. 아까는 36.7도였는데 제가 모자를 쓰고 있어서 여기가 좀 뜨거워졌나 봐요. 그래서 지금 이 제품 요번에 36.8도. 네, 맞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이제 시기적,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이 선포되고 전 세계적으로 이제 전염병 유행, 그리고 실제로 타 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확진자 수도 더 늘고 있고 많은 이제 또 사망자도 발생되고 있죠. 자, 국내는 좀 줄어드는 추세이긴 하지만 그래도 또 이럴 때 이제 좀 다 지나가나 보다, 또 이런 어떤 방심, 방관 이런 것 때문에 다시 한번 또 위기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의 어떤 지침, 체육계 쪽에 이런 부분들을 꼭 지켜달라. 이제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저도 또는 저희 스튜디오에서 이제 레슨을 하고 있는 선생님들도 레슨을 해야지만 또 수입이 발생되는 이런 어떤 직업들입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다 직장 생활하는 이유가 생계를 위해서. 자, 그런데 이런 어떤 지침들에 의해서 약간 더 위기를 맞을 수도 있어요. 실제로 그런 영향을 받고 있죠. 하지만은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곰곰이 잘 생각해 본다면은 이렇게 해서 빨리 무언가가 종식이 되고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다면은 오히려 지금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이 부분들이 훗날 뭐 길게는 한 달, 이 앞을 봤을 때는 현명한 어떤 처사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도 건강 유의하시고 그 개개인이 지켜야 되는 어떤 그런 지침들 생활에 있어서 유의하시고 우리가 빨리 이제 일상생활로 돌아가고 마음 놓고 또 여러분들 운동하실 수 있는 그런 또 세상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자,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또 손 소독, 그리고 이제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요. 자, 여러분들 건강하게 우리 또 다시 찾아뵙는 그날이 올 수 있기를 빨리 빨리 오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접촉식 체온계. 여러분들 가정에 하나씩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모든 이제 안정성, 사람에게 쓰는 것인가, 정확도, 뭐 요런 거 이제 구별하셔서 구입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이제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의 대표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